어제 공천은 예를 들면 단수 공천이 아니고 경선을 한 것입니다. 경선을 한 것이고, 경선에서는 기본적으로 경쟁력을 가진 분들을 두 분 또는 세 분을 뽑아서 국민과 당원의 판단에 맡긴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천 규칙은 이미 일 년 전에 만들어져 있던 것이고, 또 평가 역시 작년에 이미 다 완료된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경선의 결과를 제가 개별적으로 몇 군데 체크를 해봤는데, 어, 현역이 어, 소위 진 구역의 경우 거의 대부분의 구역이 가산, 소위 감산 없이 결판이 난 걸로 압니다. 예, 현역이 탈락한 곳, 한 곳은 지금 불명, 불분명한데, 예, 다른 곳은 감산이니 뭐 가산이니 이런 거 없이 결론이 났다고 제가 보고 들었습니다. 어, 이거는 친명 비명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어떻게 친명과 비명만 있습니까? 어, 그리고 어딘가에 보면 단수 추천 받으면은 친명됐다가 다시 재심해서 경선으로 바뀌니까 비명이라 입었다 그랬다가 다시 또 최고위에서 단수로 재심을 기각하니까 이번엔 또 친명이 되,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목표를 두고 분열 갈등의 프레임으로 몰아넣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당원과 국민들은 당당하게 권리를 행사한 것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지금 이번 민주당의 공천은 혁신공천 그리고 공천혁명입니다. 어, 과거 어디 어떤 경선에서도 이렇게 당원과 국민에 의해서 이렇게 대규모로 현역이 탈락한 경우가 없습니다. 이거 누군가가 일부러 만든 거 아닙니다. 당원들에게 투표권을 드렸고 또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무당파, 무당층인 우리 국민들께서 선택한 것을 절반을 반영해서 오 대 오로 결론난 것입니다. 위대한 국민과 당원의 뜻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어 무슨 비명이라서 혜택을 보고, 뭐 무슨 친명이라서, 비명이라서 손해를 피해를 보고, 뭐 친명이라서 이익을 보고 이렇게 보시면 전혀 안 되는 것이죠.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아마도 지금까지는 가려져 왔던 국민의힘의 정말 보은 공천, 특권 공천, 현역 불패, 기득권 공천에 반해서 민주당의 혁신 공천, 투명 공천, 시스템 공천, 공천 혁명이 국민들께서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당과 일부 악의적 언론들이 공천 혁신의 과정에서, 공천 혁명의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진통, 개혁의 과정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아픔을 마치 심각한 분열, 내홍, 갈등인 것처럼 과장하고 포장을 했지만, 이제 어제 이 경선 과정을 보시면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아, 민주당의 공천이 매우 시스템에 따른 투명하고 공정한 공천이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국민의힘의 저 국민의 뜻에 반하는 당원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지도 못하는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십오 점씩 점수를 마음대로 줄 수 있는, 임의로 줄 수 있는 이런 비정상적인 이해하기 어려운 공천 시스템과도 비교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말씀하신 대로 이 오해 속에서 벌어진 이 혼란, 국민들께서 아, 민주당 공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잘못된 오도된 의심이 사라지고, 민주당이 역시 공천 잘하는구나, 혁신 공천했구나, 개혁 공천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서 어, 저희들에 대한 기대도 다시 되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더 하세요.